참으로 아름다운 울산 강동의 바다와 하늘을 지으신 하나님을 사랑합니다. 땅과 하늘과 바다와 거기에 충만한 피조물들을 지으신 하나님 아버지를 사랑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신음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의 풀무불에서 구원하신 하나님을 사랑합니다. 사백삼십 년 전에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과 맹세하신 그 약속을 기억하신 하나님을 사랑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신음과 고통 소리를 들으시고 그들을 가장 세상에 막강하고 부유한 나라로부터 건져내신 하나님을 사랑합니다. 가장 수가 적고 가장 허약한 노예 백성을 시내산으로 이끌어내셔서 맹세하시길, 너희는 나의 제사장 나라가 되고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되리라 약속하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캄캄하고 어두운 로마의 압제 속에서 신음하는 이스라엘의 독생자를 보내셔서 시내산 계약의 갱신을 하신 하나님을 사랑합니다. 우리를 위하여 우리를 대신하여 당신의 몸을 우리의 죄의 대속제물로 화목제물로 하나님께 드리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사랑합니다. 십자가에서 살을 찢고 피 흘리신 주님을 사랑합니다. 우리를 향하여 결코 실패하지 않는 사랑을 주시는 삼위일체 하나님을 사랑합니다. 자신을 부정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라 하신 주님을 따라 살게 하옵소서. 십자가의 길, 고난의 길을 우리로 걷게 하옵소서. 세상 끝날까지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주님을 따라 세상에 십자가의 사랑과 부활의 복음을 전하며 복음의 삶을 살게 하옵소서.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요 처음이요 끝이요 알파요 오메가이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